아, 야, 남친 있다.
다음, 다음에 놀자. 아이, 진짜. 부장 이 새끼는 주말마다 지랄이네. 아, 이 새끼는 맨날 나한테만 지랄이야, 진짜.
너한테만 지랄하는 이유는 너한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닐까?
야, 그게 아니라 완전 사이코패스라고. 소개팅 까인 걸 나한테 푼다니까.
야, 그럼 네가 소개팅을 한번 시켜줘.
미쳤냐? 욕먹을 일 있어? 배 나온 아저씨인데 어, 이십 대만 찾는데?
미친 새끼 맞네.
이참에 나 회사 때려치우고 유튜브를 할까?
야, 그 소리만 이만 번째다.
나 진짜 잘 될 것 같은데.
제발 뭐라도 좀 하세요, 너는.
야, 이번엔 진짜거든? 책부터 사올게.
작년에 산 건 다 읽었어?
<clears throat> 일단 계획부터 세워야겠다. 영상을 일주일에 세 개씩.
세게 봐줄래? 어? 야, 절대 안 한다 해. 내 백만 원 건다.
먹방? 야, 먹방 좋다.
내 말 안 듣지?
먹고 돈도 벌잖아. 개꿀.
너 매운 거 못 먹잖아.
그럼 많이 먹으면 나 복스럽게 먹는 거 알지?
치킨도 한 마리 못 먹는 새끼가 개쩝쩝대거든?
게임 방송이나 할까?
소라카로 정글 가는 새끼가 무슨 게임 방송을 해.
될 것 같아?
될 것 같아, 너. 될 것 같아, 아주.
야, 나 지금 진지해.
내가 더 진지해.
그럼 캠핑 유튜버? 차박 유행인 거 알지?
차는?
헬스 유튜버?
몸은?
커플 유튜버?
여자친구는?
전 여친한테 한번 연락해볼까?
차단당했다면서.
손흥민, 축구 유튜버?
손흥민 빼고 아는 사람 있어?
진공청소기 김남일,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, 거미손 이훈재.
와, 씨. 냉동인간인가? 이 새끼 이천이 년도에 멈춰있네, 아주.
패션 유튜버는?
패션?
에이에스엠알 어때?
하지마.
요리 유튜버는 어때? 나 골목식당 애청자잖아.
응, 개망아주.
그래, 처음은 브이로그, 브이로그부터 시작하자.
야, 편집을 할 줄 아냐?
야, 일단 네 컴퓨터 좀 쓸게.
이 새끼 너 내 말 안 듣고 있지?
야, 민수야, 유튜브 별거 아니야. 내 많이 봤거든? 나 백만 유튜브 떡상 간다. <clears throat>
야, 뭐하냐?
그, 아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씨발 못하겠다.